봐봐, 여기 지금 아까 도현이 이게 두 가지 알아야 한다고. 도현이가 하듯이 하는 거. 그다음에 2차 함수를 풀어야 되니까 빨리 푸는 거, 이 두 가지 다 익히라 했잖아.
네.
맨 처음에 뭐 해라?
2차를 1로 맞춘다.
2차를 1로 맞추는 거예요.
2차의 계수 1로 맞추니까 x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분의 4가 0이지.
네.
여기는 첫 번째로 푸는 방법이랑 두 번째 푸는 방법이 똑같아. 얘도 어쨌든 간에 2차를 1로 맞춰야 돼.
네.
그 다음에 뭐 한다?
그 다음에
상수를 이항.
여기 상수를 이항한다.
상수를 이항하기.
갑이나 뭐 하라고?
상수를 이항.
근데 여기는 0 플러스 쓸 필요 없어. 어차피 0은 0인데.
아니 그냥 거예요.
이게 쓸 필요가 없다. 그냥 쓸 필요가 없다.
알겠다고요.
필요 없는 거를 쓰고 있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여기까지도 아 이거는 이렇게까지 안 하고 빨리 푼다 했잖아. 여기는 이따가 빨리 푸는 걸로 하고. 그 다음 어떻게 하라겠어 이제?
그 다음에
절반 제곱.
그렇지. 뭐라고?
그래, 절반 제곱.
아따 머리카락 잡지 말고 여기 이 문제나 잡어.
네?
이 문제나 잡아 내가. 알았어? X의 계수 여기가 얼마야?
2.
이게 잘 봐봐.
플러스 2.
부호까지 잘 봐. 플러스 2지. 플러스 2의 절반이면 플러스 1이지.
네.
이걸 잘 봐봐. 이 절반으로 무조건 인수분해가 된다고. 그럼 이것을 제곱을 해. 절반을 제곱하면 다시 1이지.
네.
그럼 여기도 1 더하고 여기도 1 더한다고.
아니 절반. 아 그러네.
어, 그렇지. 그 다음에 아까 내가 말했지만 이 절반이 중요하다 했지.
네.
이거 가지고 이거 인수분해가 무조건 된다고. 얘가 플러스 1이니까 이 값이 여기가 그대로 오면서 이거 완전 제곱 된다고 이렇게. 항상.
네.
아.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요거는 다 해놓고 이걸 계산을
그니까.
아 굉장히 계산.
이 3이라는 것은 여기가 3분의 3이라고 쓰면 되잖아. 이렇게.
아 왜 3분의 3이죠 그거가?
그 1이니까.
어떻게 1이 3분의 어떻게 3이 되는 거죠?
너 약분도 못해 이제?
아니 왜 3분의 3이 되는 거죠?
3분의 3이나 1이랑 똑같다고.
2분의 2도 되고 4분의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분모가 3이니까 통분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3분의 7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 이렇게.
야.
그래서 이거 얘가 얘다고. 이게 답은 3분의 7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봐봐 이제 그래도 너는 두 가지를 다 익혀야 돼 갑이나. 근데 도현이는 이거는 어느 정도 됐으니까 빨리 가는 걸로 가야지 2차 함수를 풀 수 있다고. 그러면 이제 빨리 할 때는 어떻게 하냐? 봐봐. 무조건 아까도 말했지만 완전 제곱 시킬 거지. 그럼 이미 예상을 하고 여기가 x 이렇게 써.
네. 네.
응? 그 다음에 이 계수의 반등이 얼마라고?
플러스 2.
너무 마음에 들어. 뭐가?
반등.
1이잖아.
정확하게. 바로.
1이잖아.
도현이가 뭐라고 하냐 계속.
1x?
도현아 뭐라고?
플러스 1.
플러스
플러스 1. 왜냐면 막 부호도 중요하다고. 맞아. 그럼 여기다가 그 절반을 바로 쓰라겠지 이렇게.
갖고 그냥 바로 제곱해본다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는 쓰고 이거 넘겼지?
네.
네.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 1을 제곱을 하면 얼마야?
1.
그걸 그냥 바로 더하면 된다고 이렇게.
오.
이게 빨리 하는 방법이 됐잖아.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있어.
네.
뭐야 이게 인수분해 되잖아. 10은 0 이렇게 있어. 예, 그럼 이거 어떻게 하라고? 1로 돼 있잖아. 빨리 한다고 쳐봐봐. 그럼 어떻게? 바로 그냥 x 해놓고
X 마이너스 3.
아니야.
마이너스 3.
도연아 마이너스 3 절반 이 값에 그걸 빨리 한다고 치면
절반 제곱하래며.
3.
바로 쓰면 된다고.
제곱 제곱.
빨리 하려고 할 때는 이것이 절반으로 무조건 이것도 절반이 플러스 1인데 플러스 1로 이렇게 완전 제곱 되잖아. 이렇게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 플러스 10은 마이너스 10은 넘기고 그 다음에 얘를 제곱을 한 거를 더해주면 바로 끝나본다고 이렇게 빨리 하면.
야, 뭔 소리야? 아, 3을 제곱하라고?
이거 제곱을 한 걸 무조건 더해주면 된다고.
아, 알아냈다.
맨날 알아냈다고 그때도 아니 그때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맨날 알아냈다 해놓고 이제 또 웃은다고.
아, 진짜 알아냈어요, 진짜. 아니라고 알았다고요. 선생님. 아, 맞다. 시간 잘 자요, 아가씨한테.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왜?
네?
뭐지?
왜? 너 신났다 너 지금. 이거 그 원래대로 하면 어떻게? 이제
그,
어.
마지막이야 이제 마지막이.
그 2차를 1로 맞춘 다음에 이항을 한 다음에 절반을 제곱한 다음에 나 잘하지, 나 잘하지.
그래서 봐봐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뭐해?
2요.
뭐를? 이제 상수 2형
상수를 2요.
몇 쪽인가요?
하고
111.
그럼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뭐 하고 이제?
절반.
절반이지. 그럼 절반이 얼마인데?
절반이 얼마냐?
나 이거 풀었는데요?
절반이 얼마야? 무조건 2분의 1을 곱한다 생각하면 돼.
어. 4분의 5 플러스
부호까지. 플러스 2분의 5에다가 2분의 1을 무조건 2분의 1을 곱한다 생각하면 된다고. 그럼 플러스 4분의 5지.
네.
이걸로 인수분해 된다고 했잖아. 내가 이렇게 절반으로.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플러스 4분의 5를 어떻게 해?
제곱
아, 기분이 너무 안 좋아.
그지?
더해
이 플러스 4분의 5가 절반인데 이것의 제곱을 양변에 더한다겠지.
양
그럼 16분의 25 되고 여기도 16분의 25 되고 그럼 여기는 인수분해 하니까 얼마가 돼?
응.
인수분해 하면? 아따 절반으로 인수분해 무조건 된다니까.
x 플러스 4분의 5.
그지? 아까 절반이 플러스 4분의 5 했으니까 이거 인수분해 해보면 x, x 4분의 5, 4분의 5 이렇게 돼버려.
네.
이것의 제곱은 그 다음에 또 통분해야 되지. 얼마나 통분해?
16.
그럼 여기가 얼마 곱해야 돼? 여기다가 8 곱해야 되지.
8.
그럼 얘가 16이 됐어. 그럼 여기도 8 곱해야 되잖아.
네.
왜? 18 되고.
8 곱해야 되죠.
계산하니까 이것이 16분의 17이 된다, 이게 된다 이거지.
아니, 그러네요.
왜 빼요?
그러네요.
아, 마이너스. 아.
그러면 이제 이것이 해를 구하라겠다고 치면 이제 어떻게 해를 구하라고 하면, 여기서 해를 구하려면 이제 어떻게 하라겠어?
아유. 해를 구하면 되죠?
X는 해서 하면 되죠.
아니, S 플러스 4분의 5는 하고, 그 다음에
아니, 아니, 나 아니잖아. 응? 4분의 5는 16분의 17.
너 어제 했다고 어제 막 누나가 뭘 하면서까지 했잖아.
아! 이렇게 x 플러스
2가 제곱이 사라지려면 루트를 씌워야
아, 루트.
아!
사라지잖아.
아, 바보다 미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17.
그지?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17이야. 근데 분모는
네. 이거 있는
잘 생각해봐. 루트 16분의 17이야.
아, 4분의 루트 17.
그지? 4분의 루트 17이라고 쓰는 거지.
뭔 소리예요?
루트 16이 4니까.
아, 그러네요.
그래갖고 이건 이제 이항을 해서 x는 얘도 마이너스 4고 얘도 4니까 한 번에 그냥 4라고 쓰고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이라고 쓰는 거지.
뭐예요, 저거?
어차피 얘도 4분의 4분의니까 분모를 한 번에 4라고 쓰고. 왜? 왜 신나는 거야?
야, 너 선생님이 그렇게 웃기냐?
에. <laughs>
<laughs> 얘 선생님 너무 웃긴데?
근데 이거를 만약에 빨리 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빨리 하려고 치면 이거는 원래대로 한 거고, 빨리 하려고 하면은 그지?
빨리 하려면 그냥 절반에다가
바로 그냥 이 수의 절반을 쓰라겠지.
근데 저수의 절반이 뭐예요?
그냥 2분의 1 곱하라겠잖아. 아까 무조건 2분의 1 곱하라고.
아, 그래?
플러스 2분의 5에다가 절반이라는 소리는 무조건 2분의 1 곱하라고. 그럼 얼마야?
4분의 5 플러스.
아!
그러니까 그거를 여기다 그냥 무조건 쓰면 된다. 플러스 4분의 5의 제곱은 하고, 그다음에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예.
네.
아따, 이거 진짜 이거 손자도 이거를 이런 거를 하루 종일 하고 있잖아 우리가 지금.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
그 다음에 그 절반 제곱한 걸 제곱을 해요.
이거를 제곱을 해서 더하라겠지.
제곱해요. 네.
그래갖고 16분의 25. 이거 계산하면 이 계산한 결과가 이제 이렇게 나오잖아.
네.
바로 똑같아지더라.
음.
예.
잘 본 순간.
이거는 이제 내일이랑 이제 보면서 이제 좀 마무리를 짓고, 이제 근의 공식은 완벽하지?
몇 쪽인가요?
2의 분의 <laughs>
그거는 외워봤자 외우는 거 배우는 건데 머릿속에
근데 그거 외워야지 수학 문제 풀 수 있다고
할 줄 알아요. 그 응용할 수
그지?
했잖아요.
근데 그것을
있다고요. 그 응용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laughs> 자꾸 봐봐.
근데 이거 왜 안 끊어요?
그니까.
어, 계속 쓸 거야, 계속 봐봐.
안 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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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따, 갑이나. 만약 얘를 근의 공식으로 한다고 쳐봐봐. 그럼 이거를, 아따, 외우는데, 그걸 외우긴 해야지, 당연히. 근데 계산을 빨리 해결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봐봐, 어떻게 하는가. X는 짝수인지 아닌지 먼저 봐.
X는
저 눈 쳐. 일단 짝수야, 아니야?
짝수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보고 하는 거야?
5.
짝수를.
5.
그지? X의 계수 보고 하는 거잖아. 그럼 짝수가 아니면 뭐 분해야?
2a분의.
2a분의. 그게 얼마야? 2a분의. 이게 빨리 안 나와. 아무리 외워봤자 필요 없다고. 2a분의가 바로 나와야 된다고, 얼마인지.
4.
아니, 4잖아요.
왜 생각이 있어? 4지. 아, 빨리 하랬잖아. 4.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무조건 이것에 뭐 해야 돼?
마이너스.
뭐를 바꿔야 돼?
근데 부호 바꿔. 이렇게 알고 있는 게 나아.
아, 아, 그래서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이게 2a분의 마이너스 b 한데 빨리 써야 되니까 보자마자 그냥 x에 계속 부호 바꿔서 쓰고 플러스 마이너스 써불고 그 다음 어떻게 돼?
아, 네. 루트 b제곱.
여기 있는 거 있지?
아니야.
아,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원래 b제곱 마이너스 4ac지.
어, b제곱.
여기 있는 숫자를 제곱한다 생각하면 돼, 그냥. 이게 여기 있는 거 부호 바꿔 쓰고 얘를 제곱해서 쓰고 바로 이렇게. 그 다음에 뭐야?
4ac.
마이너스.
그지? 마이너스 4ac지. 그럼 이거는 또 어떻게 계산할 거냐? 무조건 얘랑 얘랑 곱해. 그 다음에 4배를 하고 어떻게 하라는 소리야? 마이너스 4ac잖아.
A랑 부호를 바꿔라.
곱하고 그지? 곱하고 4배하고 부호 바꿔라. 이렇게 알아야 빨리 계산한다고. 곱하고
왜 이래?
네네.
4배를 하고 뭐 얼마가 돼?
부호를 바꿔라.
곱하고 4배 하고 부호 바꾸고 그게 마이너스 8 이렇게 된다고 바로. 이게 빨리 돼야 된다고 계산이 진짜로.
귀가 너무 아파요.
나도 아프다. 아,
저 귀 찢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병원 가도 돼요?
어, 이따가 가. 이따가 병원 꼭 가야 된다. 너 안 가면 알아서 해줄게. 봐봐. 다시 한번 가 결국 빨리 해보자. 이거 어떻게 돼?
네?
어따 이거 얼마 분의?
뭐 어떻게 빠르게 해요?
어.
제가 할게요. 제가.
2분의 아니 2분의 2분의 2분의
제가 X, 2분의
2분의 2분의 x는 2분의
이 제가 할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그지? x에 대해서 바꾸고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얘를 제곱해서 쓰고
9 마이너스 1. 아, 4 4 4 4.
곱하고 아따 갑이나 계속 봐야 돼. 곱하고 4배 한 다음에 부호 바꾸라겠지.
네.
곱하면 어차피 1인데 4배 하고 마이너스 4 되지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x는 뭐 얘가 5가 된다 이렇게 하겠지.
밴드 없어요.
어, 봐봐. 그다음에 요거는 이거는 어.
나 있어. 이거는
이번엔 짝수 차지.
네.
짝수면 어떻게? 짝수면.
B의 그 B 다시 뭐 그거.
짝수는.
짝수는 A분의 네.
이제 A분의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2차의 계수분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바로.
네.
뭐라고?
2차의 계수분의 1.
얼마야 2차 계수가? 그러니까 쓸 필요가 없지 분모를. 1분의니까. 그 다음에
무슨 소리야? 왜 쓸 필요가 없어?
1이니까 2차 계수가
뭔 소리지?
아 1분의를 몰랐었냐 분모가 1인데.
아, 뭔 말인지 알았다. 뭔 말인지 알았어요.
그걸 이제 알면 어떡해 지금.
죄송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계수의 절반을 빨리 봐야 되지.
1.
이 계수의 절반이 1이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
그냥 B 안에.
똑같아 이제.
제가 할게요, 제가.
부호 바꾸잖아. 부호 바꿔. 마이너스 b 다시니까 얘도 부호 바꾸고 플러스 마이너스 분의 이것도 똑같아.
1.
제곱에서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5.
어떻게 하는 거야? 곱하고 그냥 부호 바꾸는 거지.
네.
4가 없으니까 곱하고 부호 바꾸니까 5다 하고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아, 너무 쉬운데?
진짜 저 너무 쉬운데요?
진짜 너무 쉬워 버리네.
야야, 가위 있냐?
아니?
선생님 가위 있으세요?
여기 책 그 근의 공식이 이게 진짜 이것이 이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해서 해찾는 것도 잘해. 그러니까 이거 좀 잠깐만. 오늘 114쪽 펴봐봐. 114쪽 폈어?
안 했어요.
114쪽에 4번 해봐봐. 빨리.
어, 귀 잘리는 거 같은데.
가빈아 얼른 해야 돼 지금.
아니 귀.
114쪽에 4번.
네. 100 뭐요?
114쪽에 4번.
저 이거 쓰레기 버려도 돼요? 이거 두두 붙여주면 안 돼?
아니 빨리 안 해도 돼. 114쪽에 4번 이거 다시 해봐.
아니, 아.
얼른 해봐.
야, 너 조용히. 아, 너 다
이미 지금 도현이 다 나올 상황이다. 빨리 해라.
약분해야 돼요?
약분 되면은 해야겠지.
너는 뭐 하고 있어? 빨리빨리 안 하고? 너 이렇게 풀면 너 한 시간 더 늘어나. 너 지금 내가 뭐 풀라고 한 시간 1시간 지났는데
왜 나 마이너스 10이 나오죠, 선생님? 마이너스 안 나오는데.
너 시간 때우는 거 아니야. 너 지금 모바일도 풀어라. 이 2시간 동안 한 양이 얼마 안 되면 또 다시 남아. 너 그 시간만 뭐 채우고 가는 소리가 아니다. 너 지금 너 착각을 하지 마. 너 무조건 8시에 보낸다는 소리가 아니야. 지금. 했어?
마이너스 10이 나오는데.
왜 나는 답이 안 나와?
봐봐, 이 봐보자.
아. 5번.
봐보자, 봐보자, 봐보자. 너 망했어.
야, 2번이야.
2번, 2번.
일단 봐봐. 일단 망했어. 왜 망했냐면 계수가 분수여도 근의 공식 쓸 거면 다 정수로 만들어야 돼.
계수가.
이건 지금 완전 제곱하라는 것이 아니잖아. 이게 지금 계수가 무조건 다 정수가 나와야 돼. 분수로 돼 있어도 곱해갖고 다 정수로 만들어야 된다. 갑이나
네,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너 여기 앞으로 안 올 거지?
안 올 거죠.
그럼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고 있네.
맞아, 가빈이가 잘 안 그랬는데 이거 좀 가빈이가.
하고 있다고.
여기에서 지금 짝수야 아니야?
짝수예요.
그러면 또 A 분해지. 다시 말하면 2차의 계수 분해. 근데 짝수일 때는 그 짝수의 값을 바로 봐야 돼. 마이너스 5지 지금이.
네.
그러면 2차의 계수 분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와. 플러스 10.
1차의 계수 부호 바꾸고 플러스 마이너스 1.
뭐야? 뭐야? 플러스 10이라며요.
그 다음에
마.
그러지 않았어요.
야, 절반을 써야 될 거 아니야. 짝수 공식 때는.
선생님이 아, 절반 쓰라 했었나?
짝수 공식은 짝수.
그럼 나 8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것을 제곱해서 쓰지.
25.
25. 그 다음 어떻게 해? 얘랑 얘랑 곱하고 항상 1차하고 최고차하고 곱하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짝수일 때는 4배를 해야 안 해?
해요.
안 하지. 짝수는 그냥 AC니까.
12.
그냥 곱하고 부호 바꾼다 이렇게.
마이너스
그래서 이것이 4분의 5 플러스 야, 지금 이거를 우리가 지금 이 정도 문제를 시간을 끌 것이 아니다. 근데 그 갑이나 이렇게 진짜로 이거를 대충 보면서 이렇게 해보면 이런 문제를 시간 끝낸다니까. 빨리 끝내 다른 걸 더 연습을 하는데. 한 개만 더 해보고 나머지 집에서 해갖고 오라 보니까 5번 해봐봐. 5번 다시. 5번까지만 해보고 이 두 개 6번 7번은 집에서 해야 돼. 6번 7번은 내일 바로 오니까 많이 하라고는 하지 않을 테니까.